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가성비 생활의 슬가생입니다. 네, 아반떼에 보시면은 이렇게 옵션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공기청정 기능입니다. 그래서 이 공기청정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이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지금 뭐 먼지 상태가 좀 안 좋았는데 아까 오전만 해도 안 좋았는데 지금 시간 좀 지나니까 좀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. 네. 네, 이래서 일단 차를 지금 이렇게 열어놨다가 이제 먼지가 다 들어왔겠죠? 그래서 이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실내 문을 다 닫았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기능을 활성화해 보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더 정확한 수치를 알기 위해서 미세먼지 측정기를 준비해 봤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와, 초미세가 좀 심하네요. 네, 심하고요. 이제 아반떼에 달려있는 공기청정 기능을 활성화 시켜 보겠습니다. 과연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. 오히려 뒤쪽에 해놨기 때문에 한 바퀴 다 돌고 그 값이 이제 가겠죠. 네, 네, 켰습니다. 일단 최대로 하겠습니다. 성능은. 네, 지금 얘도 안 좋은 상태예요. 네, 확실히 값이 막 줄어들고 있죠, 여기. 와, 효과가 있긴 있습니다. 와, 이렇게 농도가 감소되었습니다. 와, 보셨습니까? 와, 성능 되게 좋습니다. 저도 이거를 지금 그래도 차 안에서 공기청정 기능이 아무래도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수치가 더 한 뭐 한 뭐 하여튼 뭐 삼이나 사 뭐 이 정도 나오면은 네, 요 엘지 프리케어로 다시 한번 해서 뭐 거의 뭐 제로까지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와, 바로 제로가 나오네요. 저도 이 지금 이 측정기로 제로 본 거는 저 집, 집에 있는 공기청정기에서만 제로 제로를 봤지, 예전에도 제가 차에서 이걸 한번 테스트한 적이 있어요. 공기청정 기능 없는 차에서. 근데 안 되더라고요. 그때도 한 거의 뭐 극초반은 나왔는데 이렇게 영영까지는 안 떨어졌거든요. 와, 확실하네요. 네. 어, 공기청정 기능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